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목소리 공개를 하고 찍었는데요. 네, 하고 찍었는데요. 그, 영상 신청 받는 미니님과 제가 실친이어가지고 맨날 같이 찍었었어요. 근데 이제 영상 신청 받는 미니께서 오늘 조그만한 마을을 간, 조그만한 마을 카페를 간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저 혼자 찍게 됐어요. 제가 원래는 제가 원래 자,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는 그 뭐냐 아무튼 제가 원래는 그 목소리 공개를 안 하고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 자막 설정하고 하기가 귀찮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제부터는 앞으로 목소리 공개를 하고 찍으려고 합니다. 네, 목소리가 이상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목이 쉬어가지고 이상해졌다고 막 댓글에 욕하지 마시고, 네, 오늘은 콘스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네, 이거 섞을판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거 물감, 물감 준비해 주세요. 네, 레몬 옐로우 색입니다. 그 다음에 레진 준비해 주세요. 레진. 그 다음에 이쑤시개 준비해 주세요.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아, 아, 맞다, 맞다. 죄송합니다. 요거, 파프현재가 아니고, 아무튼, 뭐지? 아, 네, 파슬리 가루 준비해 주세요. 네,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 레진을 일 대일 비율로 짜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준비물 소개 못한 게 있는데요. 이거 그릇 레진. 이거 진짜 그릇은 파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은, 어, 그 레진 복제를 뜬 거예요. 보여드리다. 그래서 약간 여기가 이렇게 됐긴 했지만, 네, 하지만, 네, 아무튼, 이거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쑤시개로 이렇게 섞어, 이게 레진이 잘 섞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 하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하고요. 레몬 엘, 옐로우 색깔을, 그 색깔을, 그리고 지금 이 손은 그 제 동생입니다. 제 동생이 여동생이어서 같이 미니어처 좋아하는데 아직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영상은 못 올리지만 저랑 같이 찍어서 올리고 있어요. 이거를 다 하지 말고 한 이 정도 해가지고 섞어주고 계속 해주는 거예요.
네, 색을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주고 왔고요. 네, 색깔을 이렇게 해주고 왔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근데 제 동생도 미니어처 꽤 잘 만들어요. 어, 그 이 학년이에요. 올해 이제 삼 학년 되고요. 이 학년 때 관심 없었는데 이제 제가 하니까 슬슬 관심이 있기 시작해요. 네, 이제 그릇에다가요. 진짜 그릇 아닙니다. 레진목재본입니다. 그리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뭐? 담아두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이렇게 담고 있어요. 이거 지금 제 여동생이 <laughs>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고무판이 생각보다 싸더라고요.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어디서 파냐면요. 저는 그 다이소에서 샀어요. 근데 좀 커요. 좀 커요. 네, 아무튼 이게 담아줬고요. 이거 샐러드 파우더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제 동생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은 많은 구독 바라고요. 제 동생 유튜브 얘 이름은 그거 그 저걸로 할 거라고 했어요. 미니팡팡으로 한, 할 거라 하니까 쳐서 많은 구독 바랍니다. 이제부터 제 동생이랑 이제부터 제 동생이랑 같이 찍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요, 제 동생이 저랑 이름 똑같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도 똑같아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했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미미팡팡 두 명입니다. 감사합니다.